그 다음 문제는 우리가 투자 수익 분석인데, 아, 아, 요것도 그냥 내용 자체를 아시라는 거예요. 순현 가치는 현재 미래를 투자 흐름, 그러니까 미래의 흐름을, 그 흐름을 현재 기준으로, 현재 기준, 현재 기준으로 환산한, 현재 값어치로 환산한 투자 금액과 수익 비율로 엔피브이가 클수록 좋지고, 최소 엔피브이는 영보다 높아야지 이익을 발생하죠. 이 영이 아니라. 그리고 어, 편익 비율은 말 그대로 <coughs> 아니, 요 내용 자체가 어, 비씨알이 삼이라면 일억 원을 투자할 때 매출은 삼억 원이고, 어, 이익은 어, 이억 원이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의미, 이것도 잘못된 거고요. 세 번째 구매 리스에서 지금 보시면은 월 사용료가 지금 일 년을 사용하는데 보면은 십 개월 이상, 십 개월 이상을 사용하면은 월 사용료가 천만 원이라면 십 개월 이상이면 십일 개월이면 천백만 원이 들어가는 거고, 아, 이, 아, 천, 천, 천만 원이면 일억 원이니까 천만 원이면 십, 그러니까 일억 원 넘어가는 거죠. 십 개월 이상이면. 근데 그래서 십 개월 이상이면은 막 리스보다 구매가 난 거죠, 당연히. 그래서 이거 잘못된 거고. 요 내용 자체는 요거죠. 그 우리가 그 제품 하나를 판매할 때 천이백 원이 발생하고, 그러니까 이익이 천이백 원이다 라고 하면은 <coughs> 천이백 원, 천이백 원 곱하기 S는 육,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육, 이렇게 돼서 요 X를 구하는 거예요. 저 내용 자체는. 보면은 내용, 내용 자체가, 어, 공원이 천이백 원이고 손익분기점이니까, 어, 천이백 원. <laughs> 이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얘기해서 갑자기, 갑자기 내용 자체는 되게 간단하게. 투자금이 육천만 원이니까, 육천, 육천, 육천만 원이니까, 투자금이 육천만 원이니까, 이 하나의 이익이 천이백 원인데, 이걸 과연 몇 개를 팔아야지 투자금액을 보다 더 많이 팔 수 있냐는 그 기준이 어떻게 보면 그 개수가 된 게 손익분기점이니까, 이, 그러니까 이익하고 총 투자 금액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나눠주면 되니까 그게서 오천 개 나온다는 겁니다. 오천 개에서 오천 개보다는 많이 팔아야지 우리가 손익분기점을 넘었다는 그런 얘기를 나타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 번이 맞는 얘기고요. 그래서 요 내용 좀 아시라고 해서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 프로젝트에 대해서를 얘기를 하면 이 프로젝트를 과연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될지 아니면 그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 다음에 얼마나 효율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고 있는 몇 가지 지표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내용은 좀 보실 필요가 있고, 여기서 나머지 뭐 메모론과나 기회비용 한번 읽어보십시오. 뒤에.
프로젝트 리스크라는 게 비용 같은 게 되는 건가요?
구매 리스 분석에서 구매 리스 분석에서 구매 리스 분석에서 십 개월 미만의 프로젝트 리스크 있잖아요.
예.
저 의미가 뭔 의미인 거예요? 십 개월 미만 프로젝트 리스크가 비용으로
리스.
그러니까 리스크가
리스크 아니, 리스. 리스 뭐, 아, 돈을, 돈을, <laughs> 리스.
리스.
리스크 아니에요. 리스예요. 리스. 리스. 돈, 리스. 예, 예. 그렇게 하시죠. <coughs> 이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혹시, 어, 교훈 수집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 어, lesson learn을 모여보신 분 대부분이 우리는 알기에 그냥 프로젝트, 그러니까 원래 계약 종료가 있으면 고객들한테 아, 종료하겠습니다. 뭐 종료 보고와 검수 다 받고 나가는 걸 계약 종료라고 하고, 실제 우리가 본, 본사에 복귀해서 관련된 리스크에 대한 어, 종료 보고하기 위해 자료 준비하고 그 관련된 그 산출물 같은 거 정리해서 어디다가 집, 라이브러리 집어넣고 아니면 시스템에 집어넣고 이런 자체를 단순하게 교훈 수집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문제를 낸 거고요. 여기 실제 피엠비오케이는 교훈 수집은 모든 단계에서 반복 예측 예제할 생각을 모든 주기에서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삽인, 사범인 거고요. 혹시 교훈 수집에 대해서도 혹시 아실, 잠깐 오해하실 분이 있을까봐 그래서 문제를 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교차 기능 팀, 교차 기능 팀, 이거도 요 같은 경우에 문제는 어, 고객의 가치 전달에 집중하는 목표를 가진다는 게 component 팀이 아니고 피처 팀인 거죠. 요거는 제가 블로그에다 살짝 올려놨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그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살짝 읽어보시는 게 더 이해가 좀 편하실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이 내용을 가지고는 이 책에 있는 거예요. 제가 자, 지, 지, 저, 쓴 게 아니라 이 내용 자체는 지금 아까면 PM 플러스 P라는 책에 들어가 있는 책 내용이거든요. 그걸 그대로 그 가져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component 팀, 피처 팀 하면 피처 팀은 제가 쓴 것처럼 여기 그 user interface UI 그리고 여기 로직, 로직 개발하는 거, 여기 이건 디비 관련된 처리한다는 이렇게 라인으로 된 게 있다면은 요 단계를 전부 하는 거를 피처 팀이라고 하고요. F팀이라고 하고 그 로직.